제육 화 그래도 나름 괜찮은 하루였네. 부모님이 계신 시골로 내려갑니다. 잠시 쉬다 가려고 해요. 다시 집으로 왔어요. 원고를 인디자인에 얹어 작업합니다. 평일에 작업 시간이 부족해서 주말에 몰아서 하고 있어요. 바빠도 끼니는 챙겨 먹으려고 노력해요. 밤까지 이어지는 작업을 했습니다. 다른 날입니다. 일을 마치고 책에 넣을 필름 사진을 맡기러 갑니다. 연남필름이라는 곳에서 맡겼어요. 한 시간 만에 스캔과 현상이 끝났어요. 필름 사진만의 느낌이 확실히 느껴져요. 근데 손가락이 말썽이었네요.
다른 날입니다. 표지 작업을 얼추 마무리하고 책 제목과 어울리는 폰트를 찾고 있어요. 어떤 게 마음에 드나요? 아마도 끝까지 결정이 어려운 게 이 폰트일 것 같네요. 여전히 고민이 되거든요. 묘했던 해질녘. 이런 하늘은 처음 본 기분이었어요. 이 풍경 덕분에 그래도 나름 괜찮은 하루였네 라고 생각했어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